오늘 피브이가 피브이에 그거 나왔었잖아. 공카가 점령당했습니다. 보이십니까? 지엠 폼폼이와 예, 점령당했어요. 지금 점령당하는 중이거든? 너무 웃기지 않아? 귀여워. 이거 봐. 주의! 시스템 곧 해킹됩니다. <laughs> From 은랑. 원격으로 최신 정보 수집 중이야. 메인프레임 검색 중. 백 퍼센트 수신 완료. 해킹 시스템을 참여하시겠습니까? 해킹 가입 절차. <laughs> 이게 무슨... 아니 이게 뭐야. 여정의 끝에 문표를 다... 어, 코딩식으로 써가지고 유월 칠일에 만나 이러면서. 이거 호요 링크 보니까 보이셔요 하고. 안녕, 난 은랑이야. 진정한 헌터는 종종 사냥감처럼 모습을 드러내곤 하지. 내가 장담하는데 넌 우리 일원이 되어 우주에서 가장 위대한 해킹 계획을 참여하게 될 거야. 넌 그 순간 해킹이 되는 거고 프로필 사진도 하나 업, 업로드 해주고 이걸로 바꾸면 넌 명실상부 우리 일원이야 하면서. 이거 봐봐. 이거 참여하기 누르면 이거 준대 얘들아. 와, 복사본 만 육천이백육십구. 해킹당한다. 참여하기. 참여하기 누르면 어떻게 되나? 어디를 누르는 거지? 나 왜 안 눌려? 어, 됐다. 참여하기. 위대한 계획의 일원이 된 걸 환영해. 이건 네 프로필 자료야. 이걸로 바꾸면 넌 정식 우리와 함께인 거야. 아, 이걸 프로필을 하라고 카페. 아, 카페 프로필을 이걸로 하라고? 우와, 이거 나쁘지 않다. 어, 되게 잘 만들었다 이거. 오, 어, 이벤트 귀엽다. 다운로드 해야지. 와, 이렇게까지 진심이라고?
예, 카페 프로필을 이걸로 바꾸라는 것 같아요. 이 동그라미로. 다른 얼굴도 있어요? 뭐 있어? 제로딩? 아, 아 프로필이 여러 개네. 우와. 아니 이거 표정이 바뀌는 거 보여요, 여러분? 이것도 다 저장해놔야지. 제로딩. 아! 뭐야, 귀여워. 프로필. 프로필이 여러 개네. 제로딩을 누르면 여러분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. <laughs> 귀여워. 어, 일 번 찾았다. 오 번까지 있는 것 같은데? 어, 오 번까지 있다. 오 번까지. 여러분 오 번까지 있습니다. 오 번까지 있으니까 제로딩 눌러가지고 다운받으시면 되고요. 아, 너무 귀엽다. 다 받았어. 그러니까 원격으로 이걸 프로필을 바꿀 생각을 하네. 나도 뭔가 바꿔놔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내 것도 바꿀까? <laughs> 잠깐만 보여줄게. <laughs> 바꿨어! 나도. 뭐야? 이거 사람들 다 그럼 프로필 이거겠네? 어, 이거 어떻게 하면 프로필 볼 수 있을까? 사람들 프로필 바꾼 거 좀 보고 싶은데. <laughs> 음, 사람들 막 프로필. <laughs> 여기 봐, 프로필들 다 바뀐 거 봐. 귀여워. 댓글 프로필 봐봐. 댓글. <laughs> 귀여워. 프로필 바꾼 거 봐. 해킹됐다! 아무튼 요번에 광추 프리뷰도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공식 카페에 요번에 이벤트 광추 나온다는 거 프리뷰 나왔고요. 이거는 이미 저희는 프리뷰 페이지를 통해서 봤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서 보시면 되고요. 육성 재료 같은 거 미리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근데 이거를 진짜 대단한 게 공식 방송에서 마지막에 넣고 이것까지 계획을 한 거야? 야, 진짜 운영진들 얼마나 진심인 거야, 이런 거에. 그치? 그냥 별거 아닌 거 너무 귀여워. 캐릭터 프리뷰. 오! 뭐 들어가는지 나왔다. 재료. 은랑 키우실 분들 재료 보시고 하시면 되겠네요. 취미. 머리를 쿠션에 묶고 낮잠 자는 거랑 귀여운 거를 <laughs> 조물조물 하는 거 좋아한대. <laughs> 좋아하는 게임들이 항상 같은 날에 업, 버전을 업데이트한대. <laughs> 이게 무슨. 되게 잘 만들었다. 이거 그래서 언제 시작하지? 아침 일곱 시. 그럼 아침에 끝나겠네. 한 또 열두 시, 열한 시쯤 끝나겠구나. 음. 목요일이라고? 이거 무, 목요일이야? 유월 칠일이 목요일인가? 수요일이잖아. 에? 내가 지금 잘못 본 건가? 아. 보통 게임사들이 목요일날 업데이트라서. 아, 그렇구나. 아, 이해했어. 무슨 소린지. 그것 때문이었구나. 나는 이거 내 이 지금 현재 업데이트가 그거라는 줄. 사성 라인업이 나왔었어? 어딨어? 이건가? 점검 예고? 아닌데? 어... 아, 공식 방송대 나온 거? 아, 아, 오케이. 여기서 음, 광추가 음. 광추가 그다지 좋은 건 아닌가 봐. 나 솔직히 광추에 그렇게까지 막 엄청 신경 쓰진 않았어가지고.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. 귀여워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진짜 이렇게까지 진심이라고?
이게 복사본이 일정 수량에 도달하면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 유월 칠일 날에 한다는 거잖아. 지금 현재 만 육천삼백이란 말이야? 그러면 이게 이제 삼만, 오만 되면 성옥 삼십 개씩 주는 거야? 사람들마다? <gasps> 이거 당장 홍보해! 주변 사람들한테 빨리 하라고 홍보해! 너무 적다고? 그 일단은 본인이 삼십 개를 받지만 유저 수를 <laughs> 생각해야지. 뭐 얼마나 받으려고. 어디로 들어가는 거냐고요? 어, 링크를 줄까? 잠깐만. 그러면 홈페이지에서 내가 링크를 줘. 주변에 은유님밖에 없다고? 스타레일 공카에 있기는 합니다. 귀엽다. 근데 왜 이거 회색으로 된 거야? 이미 참여를 해서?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건가? 확인 눌렀어. 아, 확인을 눌러야 참여한 거로 되는 거구나. 눌러두고 참여? 이렇게? 파란색이 되면 참여를 하라고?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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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공유 링크. 와이씨 개길어. <laughs> 와이씨 개길어. 아무튼 스타레일은 유월 칠일 수요일 날에 진행을 할 거고요. 어? 은랑 대리가차 맡길 사람 없겠지? 그냥 그날 당일날에 해도, 그냥 당일날에 미리 안 받아놓고 해도 되겠지? 난 어차피 저녁에 키니까. 어차피 이거 낮에 업데이트 끝나는데 저녁에 방송 키는 나한테 맡기겠어? 내, 나나 해야지 뭐. 아, 빨리 돌아다니면서 원석도 좀 캐야 되는데. 아니야, 그럴 리 없어.
저녁에 보는 그랜절은 또 다른 맛이 있죠 키키윽.
<laughs> 그게 맞나?